오늘은 스타트 A 12주차 동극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햇살이 따뜻하게 비치던 어느 오후였어요. 키키네 집에 편지가 왔지요. 무슨 편지지? 우와, 이건 사자가 보낸 편지구나.
나 한번 봐도 돼요?
조금 이따가 보여줄게. 사자가 보낸 편지구나. 어디 한번 읽어봐야지. 키키야, 오늘은 내 생일이야. 이따가 우리 집에 놀러와줘. 키키는 편지를 듣고 친구들을 만나러 갔어요. 제일 먼저 만난 것은, 자, 우원 앉아주세요. 친구들 앉아주세요. 제일 먼저 만난 친구는 키키가 길을 가다가 제일 먼저 곰을 만났어요. 곰이 키키에게 물어봤어요. 키키야, 너?
어디 가는 길이야? 어디 가는 길이니?
우원이가 물어봤죠. 어디? 우원이 어디?
가는 길.
우원아, 우원이 곰아, 너 어디 가는 길이니? 너 어디 가는 길이야? 너도 사자 생일 파티 가는 길이야? 그럼 내 뒤를 따라와. 그러자 우원이가 잠깐 하며 망토를 쓰고 뒤를 따라왔어요.
잠깐만.
우원 망토 쓰고 따라오세요. 망토 쓰고 따라와, 우원아. 이번에는 키키가 가다가 공작을 만났어요. 공작이 키키에게 물어봤어요. 키키야. 윤채가 물어봐야지. 키키야.
키키야, 어디 가는 길이니?
나 사자 생일 파티에 가는 길이야. 너는?
나도 사자 생일 파티에 가는 길이니.
그래? 그럼 내 뒤를 따라와.
잠깐만.
그러더니 머리에 아름다운 왕관을 쓰고 따라왔어요. 키키는 곰이랑 공작을 데리고 또 가고 있는 중에 다람쥐를 만났어요. 다람쥐 정원이가 물어보네요. 키키야.
키야, 어디 가는 길이니?
나 사자 생일 파티에 가는 길이야. 너는?
사지 파티장을 가는.
그래? 그럼 내 뒤를 따라와.
잠깐!
그러더니 머리에 멋진 모자를 쓰고 따라왔어요. 얘들아, 내 뒤 따라와. 우원아, 윤채야, 정원아, 내 뒤 따라와. 일로 와. 우리 여기 나무 앞에서 쉬었다 가자. 너무 다리 아프지 않아? 거기 앉아봐. 헉, 나무 앞에서 쉬었다 가자. 우원 저기 앉아봐. 나무에서 쉬었다 가자.
힘들어.
더웠다. 얘들아, 이제 여기가 생일 파티장이야. 모두 앉아봐. 모두 자리에 앉아봐.
이러고 못 가겠어.
저기 자리에 앉아봐. 우리 그럼 생일 파티 노래 부르고 이 카메라로 우리 생일 파티 찍은 거 보자.
오늘 내 생일인데.
자, 우리 그럼 사자 생일 파티 노래 불러보자. 하나, 둘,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사자의 생일 축하합니다. 우원아, 윤채야, 성원아, 안녕. 안녕.